2004년 9월 말일쯤 제가 이제 왔고 10월 초부터 이제 마무리 훈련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그때 선수층이 얇다고 볼 수가 있죠. 뭐 어떻게 보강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안 됐고 또 이제 뭐 트래포트에서 뭐 신인 선수들 들어왔고 그래서 이제 또 내년도에 캠프를 가서 훈련하면 어떻게 되겠지 하는 그런 막연한 생각도 있었어요.
2004년 제7대 김인식 감독이 취임했다. 하지만 거듭된 세대교체의 실패로 선수층은 더 얇아져 있었고 마땅한 보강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김인식 감독이 선택한 방법은 재활용이었다. 이미 은퇴하고 코치와 해설위원으로 있다가 복귀해 마무리와 계투요원으로 활약한 지현규와 조성민이 대표적인 사례였다.
물론 뭐 선수가 이제 부족하고 조금 약하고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 저 선수는 좀 아깝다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 온 선수들이 그래도 기대에 뭐 어긋나지 않게 그 이상의 실력을 발휘해줘서 지난 얘기지만 그 선수들한테 굉장히 고맙고.
2005년 지현규는 20세이브를 기록하며 구대성의 공백을 메웠고 조성민도 2승 4홀드로 한 몫을 했다. 또 FA 보상 선수 문동환이 2006년 16승을 올렸고 2009년엔 트레이드로 영입한 35세 노장 강동우가 1번 타순에서 3할 10홈런 27도루를 기록했다. 그렇게 뜻밖의 선수들이 활약하면서 한화는 2005년부터 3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했다. 물론 2006년에 등장한 괴물 신인 류현진의 존재도 빼놓을 수 없다.
하와이 전지훈련을 갔는데 공을 던지는데 제법 잘 던지더라고요. 옆에 봐도 아, 얘는 뭔가 할 수 있겠다. 팀에 도움이 되겠다.
걔는 항상 궁금하면 물어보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선배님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는 스타일이었는데 긴장을 하지 않는 선수였던 걸로 기억을 하죠. 그리고 볼도 상당히 좋았고 일단 투수의 기본은 제구력인데 제구력이 상당히 좋았어요. 류현진 선수도. 그리고 항상 그 게임을 즐길 줄 알고 항상 밝고 항상 긍정적이었던 친구였죠.
한국 야구는 2006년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에서 4강에 진출했고 2008년 북경올림픽에선 금메달을 따냈다. 그 열기를 이어간 프로야구 역시 700만 관중 시대를 열었다. 그 두 개의 국제대회를 이끈 것이 바로 이글스였다. 김태균과 이범호, 김민재, 그리고 류현진이 내야와 마운드의 기둥이었고 사령탑 역시 김인식 감독이었다. 물론 그런 영광 뒤에는 희생도 숨어 있었다.
자기 팀도 있고 또 국가대표라는 그 막중한 또 책임이 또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양쪽을 다 하려고 하다 보면은 참 여러 가지 힘에 부치는 게 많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코치들이 물론 열심히 잘 가르쳤지만 또 선수들이 코치들하고 할 때하고 또 감독하고 할 때하고 역시 조금은 차이가 나는 거 아닌가. 팀을 비우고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또 새삼 느끼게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2006년 이글스는 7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다. 상대는 삼성 라이온즈. 막강한 상대였지만 괴물 신인 류현진과 돌아온 에이스 문동환, 그리고 철벽 마무리 구대성으로 맞선 한화도 만만치는 않았다. 다만 한국 시리즈에서만 2승 1홀드를 기록한 삼성 에이스 배영수의 벽을 넘지 못한 것이 한이었다. 그리고 그 뒤로 한국 시리즈 무대를 다시 밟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